제주 추자도 여행 후포고여사 민박집 거기에는 후포고여사 민박집이 있었지. 도착하니 예쁜 모자를 쓰고 민박집 대빵님 고여사님이 우리 삼총사 반겨주었지. 달릴레오는 한눈에 알아보고 고여사님과 하이파이브를 했 있었지. 화끈한 후포의 자랑 고여사님은 나바론을 닮았어. 화끈 화끈하고 화끈하고 시원시원한 목소리로 우리를 기쁘게 해주었지. 후포 해안 바다 수영을 신나고 시원하게 바닷물을 가르고 샤워장에 몸을 씻고 후포 고여사님이 만드신 저녁밥을 먹으러 같이 시원한 콩나물 병어 새끼 생선조림 진호방 잎쌈에 돼지고기 넣은 소주 두 병을 주셨지. 제주 추자도의 밤, 추자도의 밤 넉넉한 밤, 아름다운 밤, 등대 불빛이 하늘에 번지는 추자도의 밤. 후포 고여사 건강 기원. 아침에도 고여사님의 맛있는 집밥을 먹고 기념 촬영 우린 후포의 나바론을 향해 배낭을 들었지. 제주 추자도의 밤.